안녕하세요. 찬드라굽타의 즐거운 여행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시 해운대구에 있는 센텀시티를 구석구석 둘러본 여행기입니다. 지금의 센텀시티 일대는 일제강점기에 건설된 비행장 부지였다고 합니다. 해방이 되고 한때는 국제공항으로, 그 후에는 군용 비행장으로 사용되다가 1996년에 부산시가 국방부로부터 부지를 사들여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민간 자본을 끌어들여 우여곡절 끝에 오늘날의 센텀시티가 탄생하였다고 합니다. 센텀시티의 구석구석을 둘러보고자 합니다. 센텀시티에는 수영강을 따라 길게 이어지는 에이펙 나루공원이 있습니다. 2005년 부산에서 개최된 에이펙 정상회의를 기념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루공원에는 20개의 조각 작품이 있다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 몇 점만 살펴보겠습니다. 나루공원에는 수령이 500년 된 팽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멀리 가덕도에서 바지선으로 실어와서 옮겨 심었다고 합니다. 최근에 나루공원에서 출발하는 소형 크루즈를 운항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회사 사무실 겸 매표소가 있는 건물이고 나루공원 안에 있습니다. 강가에 시간표와 요금표를 붙여두었네요. 이 건물은 부산국제영화제가 개최되는 영화의 전당이고 야간에는 형형색색으로 변하는 조명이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 또 있어.
영화의 전당은 하나의 기둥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지붕을 떠 받쳤다 하여 기네스북에 올랐다고 합니다. 1층에 대규모 야외 극장이 있고 건물 내부에도 극장이 있습니다. 센텀시티 안에는 롯데와 신세계 두 개의 백화점이 있는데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지하에는 도시철도 센텀역이 있어 두 백화점과 벡스코로 바로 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은 세계 최대의 백화점으로 기네스 인증을 받았는데 최근에 좌측에 보이는 신세계몰을 증축하여 규모가 더욱 커졌습니다. 백화점 1층에 기네스 인증서가 비치되어 있네요. 백화점 내에 아이스링크도 있고 대규모 온천 찜질방도 있습니다. 옥상에는 어린이들을 위한 주라기 공원도 있는데 무료네요. 신세계몰 옥상에도 공원처럼 꾸며져 있어 올라가 볼 수가 있습니다. 롯데백화점 옥상에도 규모는 작지만 어린이들을 위한 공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다보니 벡스코 건물이 바로 보이네요. 센텀시티에 맨 처음 들어선 건물이 벡스코인데 그 후에 앞에 보이는 배 모형의 오라토리움이 생겼고 이어서 길 건너에 제이벡스코가 지어졌습니다. 여기가 벡스코이고요. 앞에는 넓은 광장과 주차장이 있죠. 여기는 오라토리움인데 공연장 같은 곳이죠. 센텀시티 북쪽에는 51층의 대단지 아파트인 센텀파크가 있습니다. 센텀파크 아파트 옆으로 동해 남부선이 지나가고 센텀역이 있습니다. 센텀파크 뒤편의 가장 북쪽에는 해운대구청의 문화복합센터가 있고요. 문화복합센터 앞에는 넓은 잔디광장이 있고 앞에 보이는 언덕은 하수처리장인데 그 위에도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센텀시티의 최남단에 있는 올림픽 동산은 당초에는 상당히 큰 공원이었는데 제이벡스코 건립을 위하여 대부분의 부지를 내어주고 지금은 규모가 작아졌습니다. 제이벡스코 왼편에 사회체육센터로 쓰이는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과 시립미술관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센텀시티에는 수많은 고층 빌딩의 사무실, 식당, 병원과 호텔 등이 많은데 일일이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